오늘은요, 우리 요한복음 통독은요, 우리 16장, 17장, 18장, 우리 주말에 21장까지 하시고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로 11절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보겠습니다. 다시 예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은 나사렛 사람 예수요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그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은 물러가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께서 전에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나는 하나도 잃지 않았습니다 하신 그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는 것이다. 시몬 베드로는 칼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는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잘라 버렸다. 그 종의 이름은 말고이다. 그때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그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 잔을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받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인도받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 특별히 고난주간 금요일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 한 시간 한 시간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적극적인 우리 신앙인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고난주간 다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우리 성금요일이죠. 오늘 하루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의미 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접받지 말고 누군가를 대접하는, 섬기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드디어 요한은요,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이야기를 꺼냅니다. 예수님은 이날을 위해서 높고 높은 하늘로부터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셨죠. 30년을 준비하고 3년을 고생한 것은 바로 이 하루를 위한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날을 앞두고 지난 33년을 추억하며 감개무량할 여유가 없습니다. 운전면허 시험도요, 시험 전날 중고차 사이트 뒤지면서 SUV에 여자친구 옆에 태우고 강릉 가야 되겠다, 그러지 않죠.
바짝 긴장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런 마음인 거죠. 이 땅의 추억은, 하늘의 영광은요, 십자가의 사명 다 완수하고 보냄을 받았던 하늘나라로 복귀한 후에 해도 늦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요, 이날은 웬만하면 피하고 싶은 날이 아닌 거죠. 이왕 이렇게 된 것 당당히 맞서야 되겠다. 결기의 날인 겁니다. 요한은 그래서요, 마태와 마가와 누가가 비중 있게 다루는 겟세마네의 기도 장면을 빼버립니다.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의 고민들, 이 잔을 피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의 우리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기도의 장면을 삭제해버립니다. 기도는 안 하고 잠자고 있는 제자들의 일탈에 대해서도 기록하지 않죠. 1절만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으로 가셨다. 여기가 겟세마네입니다. 거기에는 동산이 있었는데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안으로 들어가셨다. 너무 간단하게 기록해 놓는 거지요. 저는요, 유튜브 설교를 듣다 보면 늘 중요한 순간에 광고가 나옵니다. 인기 있는 설교 동영상은요, 광고가 두 개, 세 개 나와서 흐름을 끊기도 합니다. 설교 듣다가 아주 중요한 은혜 받을 만한 부분에서 국경 없는 의사회 봉사자 선생님이 나와서 이야기하는데 또 그거 듣다 보면 감동받고 설교에 은혜로 못 돌아오는 겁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하죠. 돈 내고요, 프리미엄 유튜브 신청하면 됩니다. 몇만 원 투자하면 끊기지 않고 설교 볼 수 있는 거지요. 복음서의 프리미엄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은요, 영광의 십자가에 방해받는다고 생각하는 장면들 다 스킵해버리는 겁니다. 혹시 십자가보다 더 나은 길이 있나 고민하지 말라는 거지요. 여기 보면 왜 겟세마네라고 안 하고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으로 했느냐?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에게 쿠데타 일으켰을 때 다윗이 저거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울면서 도망친 그곳이 바로 기드론 골짜기인 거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도망치지 않고 당당히 맞서는 겁니다. 십자가는요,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맞서는 거지요. 자꾸 계산하고 고민하고 울고 중간에 광고 보고 그러면 십자가 질 수 없는 겁니다. 프리미엄 복음서 요한복음은요, 십자가의 길로 생각하지 말고 당당하게 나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감정들 다 없애버리고요, 당당하게 십자가에 맞서는 장면만 놔두는 거죠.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의 이 십자가에 이왕이면 우리가요, 고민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고난에 동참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요, 우리 어제 말씀 복귀해 보면 요한은요, 예수님의 사랑을 끝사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죠. 그러나 이 끝사랑은요, 배신을 경험한 사랑이기에 두려움이 없는 끝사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귀다 보면 차여도 보고 배신을 경험한 사람들은 사랑하는데 두려움이 없습니다. 너 나랑 사귈래 말래? 만약 사귀면 내가 목숨까지 걸고 끝까지 사랑한다. 사랑꾼이 아니라 싸움꾼이 되는 겁니다. 교회의 문제는요, 너무 사랑꾼이 많은 거예요. 특별 새벽 기도회에 늦게 와서 자기 자리에서 누가 기도하고 있으면, 아, 오늘은 기도 못하겠네, 삐져서 일찍 가버리는 겁니다. 이번 연도에 봉사할까 말까 썸만 타다가요, 전도사 10만 빼고 그냥 그런 사랑꾼들이 많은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사랑꾼이 아니라 싸움꾼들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십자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쟁취하는 싸움꾼들이 필요한 거죠. 예수님은요, 지금 십자가에 이 싸움을 걸고 있는 겁니다. 우리 2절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서 여러 번 모이셨으므로 예수를 넘겨준 유다도 그곳을 알고 있었다. 예수를 넘겨준 유다도 그곳을 알고 있었다. 예수님은요, 미래를 아시는 분 아닙니까? 나사로가 죽었을 때 나사로의 죽은 현재를 후회하면서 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보면서 우셨던 분입니다. 예수님은요, 가룟 유다의 일탈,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지막 하나님과 대화의 장소를 왜 겟세마네 동산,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으로 잡은 이유가 여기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예수를 넘겨준 유다도 그곳을 알고 있었다. 뭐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맞서기 위해서 기도 장소를 여기로 잡은 거죠. 겟세마네 동산이 너무 기도 분위기가 좋아서 감람나무 한 뿌리 뽑고 돌아갈 생각에 잡은 게 아닌 겁니다. 예수님은요, 잡혀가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을 기도의 장소로 잡은 거죠. 이제 빌라도의 법정에 서기 위해서 잘 잡혀갈 수 있는 장소로 이곳을 잡은 겁니다. 유다, 이 돈만 하는 멍충이가 헷갈려가지고 감람나무 동산이 아니라 백향목 동산 기도원에 갈까봐, 다른 기도원 뒤지고 있을까봐 유다도 아는 그곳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늘 무언가를 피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도 피하게 해주십시오. 불황도 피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예수님은요, 잡혀갈 장소에서 바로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그곳에서 기도처를 만드시는 거죠. 기도 후에 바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장소가 예수님의 기도처입니다. 예수님의 사명은요, 피하기 위함이 아니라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죠. 바로 잡혀갈 수 있는, 십자가를 가장 가까이 질 수 있는 곳이 예수님의 기도처소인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 후에는요, 바로 사명 감당하셔야 됩니다. 사명지에서 멀리 떨어져서 사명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기도 후에 내가 가장 가까운 곳에서 기도한 후에 밥 먹고 일할 수 있는 그곳을 기도처소로 잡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3절부터 보겠습니다. 유다는 로마 군인 한떼와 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성전 경비병들을 데리고 그리로 갔다. 그들은 등불과 횃불과 무기를 들고 있었다. 예수께서는 자기에게 닥쳐올 일을 모두 아시고 앞으로 나서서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들이 나사렛 사람 예수요 하고 대답하니 예수께서 내가 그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이런 모습이 있으신 겁니다. 그동안 예수님은요, 백성의 작은 아픔, 배고픔, 아이들이 다가오면 안아주시는 따뜻한 분인 줄 알았습니다. 그는요, 성경에 능통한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 사실 예수님은요, 굉장한 투사, 싸움꾼이었던 겁니다. 자신을 잡겠다고 바리바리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 한 일대 몇백 명 됐겠죠. 당당하게 앞서서 누구를 찾느냐? 내가 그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구절은 앞으로 나서선 것 같아요. 예수님은요, 제자들 뒤로 하고 자신이 앞으로 나가서 당당하게 저 적들을 맞이하고 계시는 겁니다. 헬라어로 보면은요, 교회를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크가 뭐냐면 뭐뭐로부터, 부름, 우리 클레시아는 부름이라는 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부름받은 공동체라고 하는 거죠. 교회는요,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무엇입니까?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구별돼야 된다는 거죠. 교회는요, 그래서 빛이고 우리 소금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곳으로부터 부름 받았다는 것은 두 번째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뭐라고요? 내 뒤에 숨으라는 거죠. 내가 상대해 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요, 산속에다 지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도시 한가운데 사람들이 많은 곳에 교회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그 세파들 내가 막아주겠다는 겁니다. 내가 앞에 나가서 이거 내가 먼저 맞을 하겠다. 이것이 나의 십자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교회가 세상 뒤에 숨지 않고요, 세상의 앞에서 당당히 정말 화살도 맞고 바이러스도 맞고 세상의 욕도 들어보고 이런 교회 되기를, 앞에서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꼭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면은요, 예수님의 이 사명이 이렇게 드러납니다. 우리 8절부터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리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죠? 내 뒤에 있는 제자들은 건드리지 말라는 겁니다. 나만 잡아가고 저 사람들은 곱게 보내주라는 거죠. 예수님은요, 최고의 보스 아닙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자신 대신에 누군가 감옥에 보내는 보스들을 뭐 영화고 드라마에서 많이 봅니다. 내 가족은 내가 책임지마, 너가 나 대신 10년만 빵에서 살다 나와라. 어떤 보스는요, 나 혼자는 못 죽는다고 밑에 있는 사람들 고구마 줄기에 고구마 달리듯이 다 데리고 감옥에 갑니다. 그러나 주님은요, 홀로 빌라도의 법정에 서십니다. 홀로 십자가를 지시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왕은요, 바로 예수님은 이러한 홀로 세상에 맞서는 우리 제자들을 뒤로하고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이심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거지요. 말씀을 마치면은요, 제가 유튜브에서 어느 화가인데 이번에 정치에 입문한 정치인 인터뷰를 봤습니다. 왜 정치를 하십니까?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그는요, 자신이 정치를 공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은 미술 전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미술을 하다 보니까 직관적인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말이 아인슈타인은요, 정답을 정해놓고 식을 만든다는 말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이제 보니까 자기가 이제 미술에 붓은 놓고 정치를 해야 될 때가 되었다고 직관적으로 생각해서 정치에 입문하게 됐습니다. 뭐라고는 설명 못하겠습니다. 이런 인터뷰를 봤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요, 논리적으로 뭐 분위기상 지는 게 아닌 겁니다. 십자가는요, 예수님이 직관적으로 아, 내가 져야 되겠다, 내가 저 백성들을 위해 십자가를 져야지 저들이 편하겠다, 판단한 것 아닙니까? 제가 개척 6년 7년이 되다 보니까 제가 왜 개척을 했는지 흐릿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나에게는 이 개척이 십자가였던 겁니다. 내가 개척을 왜 했는가? 이 시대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이 개척교회 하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개척을 했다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십자가인데요. 자꾸 생각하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안 맞아서, 가족이 반대해서, 상황 때문에 지금 놓치고 있었다면 그 십자가 당당히 지시길 바랍니다. 지금이 그 일을 해야 될 때인 거지요. 직관적으로 판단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해야 할 십자가를 당당히 보여주시는, 내가 무엇에 다른 것에 이끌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는 우리 예수님과 같은 마음 회복하시는 고난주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논리적으로 봐서 이 시대를 판단해서 내가 신문들을 보면서 연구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라는 것은 내가 져야 하기 때문에, 이것이 정답이기 때문에 져야 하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과 같은 마음 회복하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내가 해야 되는 일인데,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인데 머뭇머뭇 거렸다면 나도 예수님처럼 기도한 후에 당당히 사명지로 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 모든 교회들이 세상의 뒤에서 앞에 사람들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희생받고 내가 욕먹고 내가 상처받는 우리 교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안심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2024년도 우리 고난주간을 통해 우리 십자가의 마음, 우리 요한이 이야기하는 십자가의 마음을 회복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십자가는요, 우리 우연히 지는 게 아니라 알면서 지는 겁니다. 또 우리 사랑꾼이 아니라 싸움꾼처럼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거 오늘 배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있는 이 십자가들, 내가 해야 될 일을 알고 있는데 지금 머뭇머뭇거리고 있다면 이 고난주간 통해서 이러한 마음들 회복시켜 달라고 조용한 소리로 우리 조용한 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